자, 우리 동주 좋아하는 쌀국수야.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어?
음, 자, 어, 저, 저, 호이자.
분코야, 젓가락 가지고 뭐해?
어, 어, 나도 공기놀이 해보려고.
비, 젓가락을 가지고 어떻게 공기를 하냐?
모르는 소리. 베트남에서는 대나무 젓가락으로 공기놀이를 한다고.
오, 베트남 아이들은 젓가락 달인이구나.
몽골에서 샤가이를 만들 때 쓰는 재료가 뭐였지?
동물뼈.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양의 뼈로 만든 거잖아.
그렇지. 베트남에서는 대나무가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거든. 모자도 만들고 그릇도 만들어. 심지어 집도 짓는다고.
대나무로? 쉽게 부서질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
우와! 이번엔 베트남 데려갈 거야? 신난다! 출발! <laughs> 야!
예!
과연 베트남이라 날씨가 더운 것 같아.
<laughs> 그러니? 자, 베트남으로 여행을 떠나기 전에 베트남에 대해 알아볼까? 베트남은 동남아시아에 있는 국가야. 북쪽으로는 중국, 서쪽으로는 라오스 및 캄보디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지.
오, 그렇구나. 어, 이건 중국 국기 아니야?
아니야. 이건 베트남의 국기인 금성홍기야. 가운데 있는 별은 베트남 공산당의 리더십을, 붉은색 바탕은 혁명을 나타내고 있지. 이건 베트남의 또 다른 상징인 국장이야.
그렇구나.
베트남의 수도는 하노이지만 최대 도시는 바로 호치민이야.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십구 세기에 도시계획으로 근대 도시가 된 후 정치, 경제의 중심지로 발전해오면서 베트남 최대 도시가 된 거지. 어때? 아주 화려하지?
정말 화려하다.
베트남은 사분의 삼이 산지야.
그럼 평야가 적고 산이 많다는 거네?
응, 하지만 국토가 적도에서 가깝기 때문에 북쪽의 산지를 제외하고는 날씨가 아주 덥단다. 이걸 열대 몬순 기후라고 해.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야생식물과 동물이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지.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다양한 열대 과일들이 정말 많다고.
우와, 맛있겠다.
베트남 사람들은 약 오십 퍼센트가 농수산업에 종사하고 있어. 중국과 미국을 이어 삼 대 쌀 생산국이지.
우리나라처럼 주식으로 쌀을 먹는구나.
쌀뿐만 아니라 커피, 그리고 향신료인 후추까지. 베트남의 삼 대 수출 품목이자 생산국이야. 또 베트남은 다민족 국가로서 베트남 정부가 공인하는 민족의 수만 무려 오십사 개에 이르고 있어.
우와, 정말 많다.
우리가 쉽게 베트남 사람이라고 알고 있는 민족이 바로 낑족이야.
낑족?
음, 베트남 민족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 낑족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소수민족은 몽족,
전통 의상이 정말 특이한데?
다오족 등이 있어. 어때? 베트남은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나라지?
대나무 숲은 어디에 있어?
저기 마을로 가보자.
안녕, 난 동주야. 젓가락 공기를 보려고... 에...
뭐, 무슨 공기?
요즘은 어느 나라 아이들이나 컴퓨터 게임을 더 많이 하거든. 얘들아, 우린 대나무 젓가락으로 하는 공기를 배우러 왔어.
아, 쩌이쭈엔 말이구나.
우와, 가르쳐줄 수 있어?
그럼 진짜 그렇게 말하지 그랬어.
<laughs>
젓가락과 고무공이 필요해. 외우기 힘들면 그냥 주엔이라고 해도 돼. 공을 던지고 받는 동안 이렇게 바닥에 대나무를 필요한 만큼 짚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너 이건 아니? 오완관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예전에 여자아이들이 많이 하던 놀이야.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고 좌우에 반달 모양의 집을 붙여. 이건 인집이라고 하고 이건 관집이라고 해. 인집은 백성의 집, 관집은 관리의 집이지.
어...
많은 인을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야.
너무 복잡해.
<laughs> 규칙이 많아야 더 재미있다고. 그래서야 컴퓨터 게임은 어떻게 하니?
<laughs> 집에 가서 나랑 연습해서 다시 오자.
음.
벌써 가려고?
어.
제기차기 하려고 했는데.
에? 제기? 깃털이 달렸네?
응, 닦아오라고. 전통 제기야. 선물로 줄게.
고마워. 우리나라 제기와 비슷해 보이는데?
<laughs> 베트남은 우리와 같이 쌀을 주식으로 하는 농경사회여서 비슷한 점이 많아. 명절에 연날리기를 하거나 줄다리기, 제기차기, 팽이치기 모두 익숙하지 않니?
실컷 놀았더니 배고프다. 간식 먹자.
우와, 이거 뭐야?
라오꺼, 볶음국수야. 이건 연잎밥. 이건 짜조라고 해. 베트남식 튀김 만두지.
우와, 너무 맛있다.
연잎에 싸서 찐 연밥도 맛있어.
단, 쩌이쭈엔이랑 따까오 열심히 연습해서 다시 올게.
아.
<laughs> 저 이제 쩌이쭈엔 잘하죠? 베트남에 가서 겨루려고 매일 연습했거든요.
잘난 척 그만하고 놀이법이나 설명해줘.
알았어. 아까 배웠던 오완관에 대해 더 알려줄게요. 여기는 백성 인의 집이고 여기는 관리의 집이에요. 알의 크기도 다르죠? 열매의 씨앗이나 자갈을 골라 수집해서 써요. 두 명이 마주 앉아서 다섯 칸의 집을 관리하고 자기 차례가 되면 인을 집어서 한 칸씩 이동하면서 알을 옮겨요. 분코야, 네 차례야.
참 그렇구나. 인집에 인이 있으면 계속 들고 나누고 다음이 빈집이면 모든 인을 잡아요.
우와, 부잣집이다. 나중에 키워서 내가 잡아야지. <laughs>
다음 집이 관집이거나 빈집이 두 채 연이어 있으면 갈 수 없어요. 내 차례야. 어, 인이 없잖아. 인이 없으면 내가 땄던 인을 다시 놓아두어야 해요. 인 좀 빌려줘. 계산할 때 갚을게. 이렇게 꾸어주기도 하고요.
관집이 비면 놀이가 끝나요. 그럴 땐 이렇게 말해요.
관이 없으니 모든 인들은 군사를 돌리고 논밭을 팔아라.
오완관은 둘이서 하는 놀이지만 셋이서 하려면 삼각형을,
넷이서 하려면 사각형을 그리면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